안녕하십니까. 데이터 경제시대를 위한 최적의 클라우드 구축 및 운영 전략의 발표를 맡은 나임네트웍스의 서영석입니다. 저희가 오늘 그 본격적인 논의에 앞서서 최근 언론에서 굉장히 화두에 올라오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왜 사우디아라비아는 네옴 프로젝트라는 것을 시작을 했을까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네옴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서울에서부터 강원도에 이르는 거, 거리에 어, 두 개의 굉장히 큰 거울 댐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사람들이 살 수 있게끔 만들겠다는 프로젝트입니다. 약 천삼백팔조 원의 어, 자금이 들어갈 걸로 예상되어지고 있고요. 한 이천오십 년도까지의 음, 완공이 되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굉장히 최첨단의 도시들을 만들어서 사람이 살게끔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이것에 관련돼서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논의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쪽에 경제적인 이유에서, 그 다음에 그쪽에 정치적인 이유에서. 그런데 오늘 저희는 조금 더 이 주제에 맞게끔 데이터 경제에 대한 논의들로 시작해서 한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 경제에 대해서 논의를 하기에 앞서서는 저희가 산업혁명에 대한 논의들을 조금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영국에서는 증기기관을 개발함으로 인하여서 일 차 산업혁명의 그 주도권을 가져갔죠. 이 차 산업혁명과 사 차 산업혁명은 전기와 아이티를 장악한 미국에 의하여서 이 주도권들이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모두가 이야기를 하죠. 사 차 산업혁명의 이 석유는 무엇이 될 것인가? 초연결, 초지능화가 연-, 이야기가 되어지면서 산업 구조는 전체적으로 데이터에 의하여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호모 데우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데이터교를 중심으로 해서 살아갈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 차 산업혁명의 데이터는 원유와 같은 역할들을 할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었던 사우디에서 네옴 프로젝트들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람들을 잔뜩 그곳에서 살게 해서 최첨단의 도시에서 그곳에서 살게 해서 생활 데이터를 얻어내겠다라는 것이고 의료 데이터를 얻어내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선 데이터를 가공해서 이거를 원유와 같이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주요한 플레이어로서의 활동을 하겠다는 것이 주요한 이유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산업혁명이란 것은 굉장히 긴 기간 동안, 백 년 이상의 기간 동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왜 벌써부터 이러한 역할들을 하고 이런 데이터들을 모을 것인가를 보게 되면요. 에이아이의 특성을 저희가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컴퓨터의 연산 능력은 이 년마다 두 배씩 증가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에이아이가 본격화되어지고 난 다음부터 저희가 연구를 해보니 이천십이 년 이후부터는 무어의 법칙이 깨지게 됩니다. 삼 점 사 개월마다 두 배씩 증가하게 되어지고요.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천십구 년도를 미국 스탠퍼드 대학과 맥킨지가 공동으로 연구를 해봤더니 이천십구 년도에는 무어의 법칙이 적용됐을 때는 한 일곱 배의 향상이 일어나야 될 것이 실제 AI 성능은 삼십만 배가 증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AI 시장에서 AI의 그 산업의 리딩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초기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초기 시장을 선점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이 후발주자들에게 격차를 굉장히 벌리는 것이라고 연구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데이터와 AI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AI는 머신러닝과 딥러닝으로 크게 저희가 구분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머신러닝도 그렇고 딥러닝, 특히 딥러닝 쪽에서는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성능의 AI 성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즉, AI의 원유는 데이터가 되는 것이죠. 다른 말로 양질의 데이터를 모으면 모을수록, 굉장히 강력한 데이터들을 모으면 모을수록 이 AI 시대의 주도권을 잡아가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의 주요한 플레이어가 되어진다는 것을 저희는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아이디씨의 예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천오백억 개의 디바이스가 연결되어지고 그 백칠십오 제타바이트의 데이터가 모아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real-time 데이터라는 것을 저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실시간적으로 사람들의 행동들에 대한 패턴들을 분석을 해서 그것을 결과값으로 나타나고 그것이 다시 사업으로 발전돼, 반영되게끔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역할들을 하는 것이라고 보여지, 이해가 되어질 것입니다. 어, 지금 산업마다의 조금 차이는 있겠으나 이것이 그렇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의료기관을 프라이빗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사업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깜짝 놀란 것은 그 병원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칠 페타가 넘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칠 페타가 넘었고요. 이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은 지금까지의 병원이 운영되어지면서 모았던 데이터가 칠 페타였는데 앞으로 증가하는, 단 몇 년 만에 증가하는 데이터들의 양을 보니 칠 페타가 훨씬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쏟아지는 데이터들이 지금 요 아이디씨 예측과 같이 굉장히 쏟아지는 데이터들이 넘쳐나는 시대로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들을 어떻게 담을 것이냐가 중요한 것이죠. 지금까지 저희는 굉장히 잘 가공한 데이터들을 모으는 장치로서 에프씨 기반의 스토리지를 적용을 했고요. 어, 아키텍처, 네트워크에서는 쓰리 티어 아키텍처를 구성을 했고 서버에서는 유닉스 기반으로 해서 잔뜩 모으는 단일 단위의 성능이 높은 것을 집중해서 저희가 모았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데이터들은 실시간적으로 쏟아지는 것을 이렇게 굉장히 정형화해서 가공해서 모을 수 있는 방법들이 적용되어지지 않는, 않다 보니까 scale out 구조로 가, 점점점 가게 됩니다. 그래서 병렬 구조로서 모든 데이터들을 모으는 형태로 지속 확장 가능하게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그 scale out 시켜가지고선 서버 storage 네트워크를 증가시키는 방식으로 가고 있는 것을 최근에 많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이러다 보니까 당연하게 어, 데이터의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예전에는 에프씨 기반으로 해서 내가 필요할 때마다 bulk성으로 데이터들을 모았다가 다시 처리하는 방식으로 갔다고 한다면, 이제는 scale out이 되어서 어디에서나 데이터들이 anywhere의 방식으로 저장이 되어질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그 데이터를 끌어다 쓸 수 있는 구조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지금처럼 한 곳에 여기는 storage zone이라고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버 storage처럼 쫙 늘려나가는 곳에서 데이터들이 병렬로 쑥 저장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필요할 때마다 갖다 써야 되는데, 이게 거리적으로 멀리 있다고 하더라도 논리적으로는 바로 옆에서 동작되어질 수 있는 latency를 굉장히 적게 잡아줄 수 있는 구조로 변경되어진 것이 굉장히 중요한 형태로 변경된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서버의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일 씨피유의 성능들은 굉장히 높은 성능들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지피유가 굉장히 올라오는 이유는 씨피유는 일열, 일열로 해가지고선 서비스를 처리를 하는 방식이었다고 한다면 지피유는 병렬 처리를 하는 구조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단일로서는 성능이 작을 수 있으나 병렬로 처리함으로 인해서 성능들을 굉장히 고성능들을 발휘할 수 있는 구조로 바뀌는 것이 최근에 변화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저희는 아키텍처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 것인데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의 AI와 Big Data 시대에서는 지금까지 우리가 논의했었던 고, 고성능에 요구되어지는 단일 플랫폼들이 요구되어진 것이 아니라 병렬 처리를 하면서도 scale out 구조를 가져갈 수 있고 빠르게 그 데이터들을 끌어왔다가 다시 쓸 수 있는 anywhere의 기술들이 적용되어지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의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표처럼 A에서 Z까지 통신을 한다고 한다면 현재 infrastructure 내에서는 엘투 스위치를 거치고 엘쓰리 스위치를 거치고 firewall을 거치고 다시 코어 스위치를 거치고 다시 distribute 스위치를 거치고 엘투 스위치를 거치고 통신되어지는 구조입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말씀 나눴었을 때 앞으로의 시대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low latency, 빠르게 전송되어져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latency에 가장 그 많이 발생시키는 주범들은 네트워크 장비들입니다. 근데 지금 전통적인 구조로 구성을 하게끔 되어지면 모든 구간에 네트워크 구간들을 걸쳐가기 때문에 매우 느린 성능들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업무별로 저희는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클라우드 존이라고 해서 특정한 네트워크를 줘가지고선 여기서만 통신될 수 있게끔 하고요. 또 빅데이터 존은 빅데이터 존으로 해서 별도로 구성을 하게끔 되어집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앞으로의 데이터들은 어디에서든지 저장이 되어지고 어디서든지 쓸 수 있는 구조로 anywhere의 구조를 전, 적용이 되어져야 되는데, 지금의 구조를 보게 되면 굉장히 silo한 형태로 해가지고서 그곳에서만 트래픽들을 발생시키는 형태가 되어진 거죠. 즉, 앞으로 요구되어지는 infrastructure와 현재의 infrastructure는 정반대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을 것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데이터 경제 시대를 주도하기 위해서는 빠른 인프라스트럭처의, 인프라스트럭처의 변화가 핵심 과제로 얘기, 이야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이냐가 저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논의사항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처럼 특정한 네트워크 단위로서 나눠서 서로 구분되어지는 업무별로 구분을 해야 되는 infrastructure three tier의 구조가 아니라 클라우드의 infrastructure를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에스디디씨 방식으로서 변화를 해줘야 되는데요. 서버, storage, 네트워크는 특정한 영역에 맞춰가지고선 별도의 구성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scale out 구조여야 합니다. 그래서 바로 plug and play 방식으로 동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스위치의 용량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바로 스위치를 꽂아서 서비스가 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거고요. 서버의 용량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서버도 바로 디스크를 꼽듯이 옆으로 서버 storage들을 쭉 증설하는 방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들은 어디에서든지 저장되어 줄 수 있고 어디에서든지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anywhere를 구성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브이엠들도 컨테이너들도 특정한 업무 단위로서 구분되어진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통신할 수 있는 구조에 어, 이 tenant 기반으로 해서 쭉 펼쳐질 수 있는 구조로 변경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져야 low latency를 보장을 하면서도 scale out 구조의 병렬 구조들을 이뤄낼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진다고 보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것들을 운영할 것인가도 굉장히 중요한 형태가 되어질 것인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infrastructure가 어떻게 변경되어져야 되는 것이냐 라고 하게 되면 물리적 위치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이제는 나는 서버 담당자, storage 담당자, 네트워크 담당자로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서버, storage, 네트워크는 그냥 클라우드의 infrastructure로서 제공이 되어지는 것이고요. 그 안에서 각종 데이터들이 쏟아져서 저장되어질 수 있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그 데이터들을 바로 갖다 써서 쓸 수 있게끔 해주는 통합적인 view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는 더 이상은 하드웨어의 dependency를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infrastructure는 말 그대로 고속도로를 만들어내는 구조로 바뀌어져야 됩니다. 이것을 조금 더 설명을 쉽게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에스디엔에서의 구조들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지금 저희는 backbone 스위치라는 것을 두고 그 backbone 스위치에 모든 게이트웨이를 둬서 모든 통신들은 네트워크 단 넘어다니는 통신들은 반드시 backbone 스위치를 거쳤다가 내려오게끔 하는 것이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latency를 증가시키는 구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에스디엔이라고 하는 것을 도입을 하게끔 되어지면 하드웨어 구조는 scale-out 구조의 leaf and spine 구조로 되어질 것이고요. 그 안에 이루어지는 통신들은 서로 간에 내가 원할 때마다 새로운 tenant들을 생성을 해서 통신해 줄 수 있는 논리적으로 굉장히 편리한 구조가 되어질 것입니다. Storage도요. 음, 저희는 지금까지는 에프씨에 너무 많은 방점들이 찍혀져 있습니다. Big Data 시스템들을 구성을 한다고 하더라도 많은 고객 쪽에서는 에프씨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거죠. 그러나 조금 전에 살펴본 바와 같이 그리고 앞으로의 시장들을 예견한 것과 같이 에프씨에 대해서는 점점 점점 줄어드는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형태가 되어지고 있고요. 저희는 scale out이 되어지는 storage 구조로 바꿔야져야 됩니다. 그래서 높은 신뢰성, 하드웨어가 장애가 나더라도 다른 쪽에서 데이터의 연속성들을 보장할 수 있는 이런 높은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 아키텍처로 가져가야 되는 형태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제 저희는 단순한 locale에, 단순한 지역에 연결되어지는 그런 시대는 끝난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병원의 예를 들어보면 한 지역에서 발생했었던 데이터들을 그 지역으로 국한시킨 것이 아니고요. 수십 킬로가 떨어져 있는 아이디씨의 private 클라우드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광으로 연결을 해서 바로바로 데이터들을 끌어당길 수 있게끔 구성을 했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AI와 Big Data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저희는 지피유 가속을 시켜야 되는데요. 지피유의 전기가 굉장히 많은 전력을 소모하게끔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아무리 AI 센터를 구성을 한다고 하더라도 전기를 충분히 받쳐주지 못하게 되면 그 디자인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광을 통해 가지고 서로 연결해지는, 이제는 위치에 상관없이 private cloud와 public cloud가 연결되어져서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어야 되고, 지역 간에 private cloud와 private cloud를 연결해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구성이 되어져야 됩니다. 많은 분들은 이렇게 논의를 하시죠. 지역이 떨어지면 성능적 저하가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실질적으로 성능에 영향을 주는 것은 네트워크 device들입니다. 그래서 엘투 스위치나 firewall들이 굉장히 네트워크 성능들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에스디엔 방식으로 구성을 하게끔 되어지고, 이것을 광으로 잘 설계를 하게끔 되어지면 십 킬로미터 이상, 백 킬로미터 이상이 떨어진 구간에서도 동일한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infrastructure layer 입장에서도 anywhere의 기술들을 적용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private cloud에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private cloud와 public cloud가 연동할 수 있는 것이고요. private cloud와 private cloud를 연결을 해서 서버, storage, 네트워크의 모든 데이터들을 내가 원할 때마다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구성들, 그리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서비스를 deploying 할 수 있는 구성들을 해줄 수 있는 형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이제는 private cloud냐 public cloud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서비스를 언제 내가 바로 실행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전통적인 방식의 infrastructure three tier architecture로는 구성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고 있었던 고성능의 샤시형 네트워크 장비, 그 다음에 에프씨 기반의 enterprise storage, 유닉스나 메인프레임 기반으로서 개별 성능으로서는 뛰어나지만 확장성이 불가능한 이러한 서버의 구분들이 아니라 내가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증설할 수 있는 scale out 구조에, 그리고 병렬 처리를 해줄 수 있는, 그리고 바로 옆에서 데이터를 쓰는 것처럼 latency를 최대한 작게 잡아줄 수 있는 아키텍처, 이런 클라우드 infrastructure의 변화가 반드시 필수적입니다. 이것을 포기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개별 단위의 성능을 포기하지 않고서는 앞으로 오는 시대에 그 수많은 데이터들을 담아주고 그것을 바로바로 연산해서 서비스로 적용시키는 것들은 불가능해지는 형태가 되는 거죠. 새로운 산업을, 새로운 서비스들은 새로운 부대에 담아서, 새로운 infrastructure에 담아서 서비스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지는 시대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서버, storage, 네트워크를 바로바로 증설시킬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anywhere, private cloud, private cloud를 연동하거나 private cloud, public cloud를 연동하는 이런 구조들 속에서 데이터들은 어디에서든지 저장될 수 있고 서비스는 어디에서든지 열릴 수가 있다고 한다면 나의 서비스가 어떤 이슈가 발생을 했거나 아니면 성능이 더 필요하다고 한다면 어디를 증설을 해야 될지, 어디에 문제가 있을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infrastructure를 잘 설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만 infrastructure를 설계를 하는 것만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얘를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화두로 떠오릅니다. 서버와 스토리지와 네트워크, 그리고 그 안에 구성되어져 있는 브이엠, 브이엠과 컨테이너들의 서로 연결 정보들을 보고 이 연결 정보들을 필요할 때마다 내가 그 성능들을 얼마나 쓰고 있는지에 대한 한 창 안에서 서버와 스토리지와 네트워크와 브이엠과 컨테이너의 모든 정보들을 볼 수 있는 이런 운영 환경들을 확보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해지는 형태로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저희가 infrastructure의 구조들을 보게 되면 서버 담당자, 스토리지 담당자, 네트워크 담당자가 구분되어져 있으시죠. 그리고 클라우드 팀이 따로 또 구성되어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서비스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 도대체 이 문제가 어디서 발생했는지 찾기를 너무 어려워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네트워크는 네트워크의 툴들로, 엔엠에스라고 하는 네트워크 툴들로, 서버는 서버의 툴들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서로의 연결 정보들을 보실 수가 없는 구조들을 되게 많이 보시게 되는데요. 앞으로의 시대들의 변화에 맞춰서는 이제는 나는 네트워크 담당자, 스토리지 담당자, 서버 담당자로서 구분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나는 infrastructure의 담당자로서 전문가로서의 역할들을 하셔야 되고 그것들을 즉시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러한 화면들과 그 운영 기법들을 적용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해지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몇 가지의 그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만 정리를 하게 되면요. 어떤 특정한 벤더의 솔루션과 특정한 벤더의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도 앞으로 클라우드 시대에 가게 되어지면 어떠한 것들을 최소한 볼 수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케일 아웃 구조의 네트워크와 서버와 스토리지 구조를 가져가게 되니까 내가 어떤 장비들을 장착을 할 때마다 바로바로 그것이 그 화면 안에 나타나는 구조가 되어져야 될 거고요. 그리고 브이엠과 컨테이너를 생성할 때마다 그 생성되어지는 자원들을 내가 즉시적으로 반영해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휴먼의 개입을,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시켜야 되는 거죠. 모든 것, 모든 것들이 자동화되어져서 물리 구성도를 그려내서 서버 스토리지 네트워크 정보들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요. 또한 이 안에 구성되어지는 논리 구성의 정보들도 자동으로 개입되어져야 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클라우드 환경을 구성했다고 하시는 곳들, AI Big Data 환경들을 구성했다고 하시는 분들과 방문해서 말씀을 나누면 이런 물리 구성도와 논리 구성도를 사람이 직접 그리고 계세요.
그러면 이게 반영이 굉장히 늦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슈가 발생했을 때 그것을 찾는 것은 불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버, 스토리지, 네트워크 이런 infrastructure와 관련된 것은 자동으로 모든 논리 구성도와 물리 구성도가 자동으로 그려지고 연결 정보들을 서로 굉장히 긴밀하게 가져가는 형태의 운영 시스템들을 갖추셔야 합니다. 또한 개별 브이엠으로서, 그 다음에 이 물리 서버로서, 그리고 전체 서비스 단위로서 내가 씨피유와 메모리와 디스크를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와 그리고 그것들이 내가 서비스 단위로 묶었었을 때 특정 기간 동안에 서비스를 얼마나 사용했었는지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볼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즉 다시 말해서 말씀드리면 데이터가 이제는 anywhere의 방식으로 어디서든지 저장될 수 있고 어디서든지 서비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있듯이 이런 운영 관련된 것도 어떠한 정보든지 어떠한 서버와 스토리지 네트워크의 어떠한 정보든지 간에 내가 즉시적으로 보고 싶을 때 바로 볼 수 있는 구조, 그리고 그 전 데이터와 지금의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그 사용량들에 대한 모든 정보들도 즉시적으로 볼 수 있는 구조로 가셔야 합니다. 즉 이렇게 되어지면 서로 간에 내가 필요할 때마다 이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고 받고, 그리고 이것들을 분석을 하고, 그리고 증설을 해야 하고, 그리고 또한 어디하고 연동을 해야 되는 이런 모든 것들을 실시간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사용률 현황들을 분석할 수 있고 latency와 타임아웃에 관련돼 있는 이 어플리케이션의 이슈들을 즉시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런 운영 플랫폼들을 관-, 구성을 하셔야지만 지속 확장 가능한 infrastructure 내에서의 서비스들을 제공해주는 형태가 되어진다고 보시면 되어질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 고객사에서도 어, 특정한 서비스가 느려졌다라는 이슈를 발생을 했어요. 지금의 전통적인 방식에서 서비스가 느려졌다고 한다면 분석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네트워크는 네트워크팀에서, 서버는 서버팀에서, 스토리지는 스토리지팀에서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는 한정적인 정보를 가지고서는 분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클라우드 운영관리 플랫폼을 통해서 서버, 스토리지, 네트워크의 모든 정보들을 한눈에 보고 서비스 간 통신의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즉시적으로 굉장히 원인을 파악하고 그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도 한 번에 결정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갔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결국 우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클라우드가 되어지면서 많은 곳에서는 개발자 중심으로 한 PaaS 시스템에 대해서 굉장히 초점을 많이 두고 있는 형태가 되어지는 것인데요. 실제로는 아이아스와 파스는 굉장히 구분을 해서 infrastructure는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빠르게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확장성을 가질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중심으로서는 PaaS 중심으로 개발 중심으로서의 환경들을 바로바로 제공해 줄 수 있는 형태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속도 기반으로 구성을 하는 이런 어플리케이션 중심과 안정성과 확장성을 중심으로 하는 infrastructure 중심으로 해서 멀티 클라우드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가 굉장히 잘 구현되어지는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제는 나는 private cloud다, 난 서버다, 난 storage다, 난 네트워크다 라고 구분하는 것이 아니고요. Public cloud와 private cloud는 이제는 그냥 하나의 클라우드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필요에 따라서는 그 AI 시스템들을 public cloud에서 땡겨서 쓸 수도 있는 것이고요. 아니면 진짜로 중요한 데이터들은 나의 private cloud 안에서 보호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만 AI의 시스템들을 이용을 해서 바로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형태가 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hot 데이터들을 끌어올 수 있는 데이터 zone들이 존재하게 되는 것이고요. Cold 데이터들을 모아놓을 수 있는 별도의 서비스들을, zone들을 구성을 해서 구성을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예전처럼 여기는 그 굉장히 싼 구석에, 싼 storage에 연결을 해가지고서는 어딘가에 저장되어지지 모르게 구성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언제든지 바로 갖다 쓸 수 있는 구조로 바뀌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의 시대는 이제는 scale out을 시켜줄 수 있는 구조여야 하고, 그리고 병렬 처리를 할 수 있는 구조여야 하고, 어디서든지 서비스가 연결되어져서 이용할 수 있는 구조여야 합니다. 단순히 이런 infrastructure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한 것, 중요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운영할 건지 내가 운영에 대한 이해도와 그리고 그 시스템들을 잘 가져간 것이 핵심이라고 이해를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서 저의 발표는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